바다입니다. 오늘 헝거게임 한번 더 해볼 건데, 저번에 2편, 1편밖에 못 찍어가지고, 이 마저 2편 해볼게요. 화랑이 아무도 안 하는데, 화랑 올 때까지 좀 기다려야겠다. 근데 화랑 한번, 팀. 진짜? 없는, 있구나. 팀을 걸어보도록 하죠. 과연, 팀을 한번 걸어볼게요. 응? 왜 서버 연결 또? 아, 와이파이 연결 안 하네. 혹시 개인정보인가요? 헐, 개인정보 아니겠지? 이걸로 하겠다고. 됐다. 죄송합니다. 상당히 이렇게 많이 해요. 상당히. 여러분, 제가 지금 댓글 부족을 앓고 있어요. 댓글 조금만 더 넣어주시면 안 될까요? 제가 지금 유튜브에서 댓글을 많이 보는 그 상황이 아니거든요? 여기 스킨이 참 이상한 사람들 많아요. 그러면은 라이스보이 한번 팀 하자고 걸어볼게요. 라이스보이, 라이스 보이는 이게 걸이나 보이 이렇게 하면 그 영어 이렇게 빨간색으로 영어 쓰기 때문에 B.OY로 쓸게요. B.OY, B.OY. 팀을 못 썼네요. 팀을 하자고요. 라이프 보이스. 스타트. 오케이.
애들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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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야 되니까 일단 얘를 따라가 봐야 돼. 애들 되게 많이 따라가 봐야 돼요. 어머. 빠져도 괜찮습니다. <clears throat> 도망치는 것 같지만 아닙니다. 그리고 여기 VIP라고 뜬 헐. 어때? 여기에 막, 오! 체스트가 있다. 체스트! 들어가고 싶은데 안 들어가져요. 여기도 체스트가 있지 않을까요? 오, 금칼, 그래, 금칼. 자, 제일 필요한 게, 여기에서 주 메인이 금칼이거든요? 금검? 어쨌든, 사람들을 죽이는데 제일 용암 방법인데, 여기에서 그 뭐냐, 다른, 서바이벌에서 다른 그 맵이 있는데, <clears throat> 근데 그 맵에 한 왼쪽 쪽으로 더 가보면 도시가 있는데, 아마도 그 사라진 도시에서 헝거게임을 하는 건가 봐요. 그거 되게 재밌는데, 거기에 다이아몬드 두 개랑, 스틱 하나가 있거든요. 그래서 그거 갖고 다이아 칼을 만들어야 되는데, 딱 만들다가 내가 돌도끼로 조합을 하다가 돌도끼로 얼굴을 맞아서 죽었어, 내가. 그래가지고 내가 그 사람한테, 여기 떨어지면 안 돼. 여기 진짜 불지옥이야. 그리고 그 사람한테 내가, 그 사람도 한 번 후에 도끼에 찍어서 죽었어요. 그냥 그럴 줄 알았거든요. 그래서 그 사람한테 거기, 여기 카페가 있거든요. 카페로 와보라 그래가지고, 근데 마인크래프트에 두들겨 팼는데, 근데 그 놈이 갑자기 나를 어디로 데려가더니, 갑자기 막 나도 패는 거야. 그래서 내가 신고할 뻔했는데, 내가 그 사람이 미국 분이시거든요? 그래가지고 내가 신고한다고 말했더니, 아니, 갑자기 도망치는 거야. 근데 도망칠 수가 없어. 거기 물 안에 들어가면요. 어머, 어머, 상자 있다, 상자 있다. 근데 용암 있네. 이렇게 은근슬쩍 빼가야지.
내가 왜 캡처해줬지? 실수입니다. 허이! 회오리 점프. 그래가지고 신고를 한다 그랬는데 그 사람이 미국 분이거든요. 그래서 제가 신고를 한다고 얘기했는데, 근데 갑자기 뭐라 그랬냐면요. 신고하지는가. 그래서 제가 112를 눌렀는데 딱 그 사람이 몰라. 스림은 라바. 그러면 라바가 여기밖에 없거든? 그 사람이 나는 갑자기 미안하다 그런 거야. 나는 진짜 그거를 용서 못했거든요. 그래가지고 헐, 나 용암 빠진다. 딱 덕접지 먹어. 아, 죽었어. 아니, 그래가지고 맞아, 이 사람이었어. 망할 사람이었어. 내가 이 사람 오늘 복수해줄 거야. 팀하자면서 복수를 좀 해줄게요. 이 사람이었어. 이 프린스 스커트 이 사람이 나보고 도망치잖아. 내가 이 사람한테 신고하자 그랬는데, 얘가 갑자기 미안하다 그런 거야. 난 절대 용서를 못 해준다고. 안 그러면 삭삭 빌다 그러더니 나갔다 들어오는 거야. 그러면서 무릎 꿇기 스크립트를 다운을 받으면서 나한테 무릎을 꿇고 싹싹 비는 거야. 아직 내가 봐줬어요. 근데 이번 내가 그래서 그 모드에 다시 내 사라진 도시맵에 다시 들어가서 다이아칼을 만들려고 했더니 그 자식이 또 다이아 검을 들고 내 머리를 직행한 거야. 그래가지고 나는 깜짝 놀랬지. 그래가지고 난 죽었어. 그래가지고 지금 오늘 복수하려고 이 자리에 왔습니다. 자, 너는 죽었다 있다. 어? Princess, 얘가 princess 미쳤어. 얘가 공주병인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얘가 이제 저랑 잘 아는 사이인데 미쳤어요. 공주병 아니야? 아, 제가 지금 모비젠 이거 업데이트, 어머머, 업데이트 해야 되는데 못해가지고 끊을게요.